예, 국민 여러분, 충청남도 도지사입니다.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 대단히 반갑게 생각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세계와 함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러 가지 고통을 속에 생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백신 접종이 시작됐고 우리가 함께 노력한다면 연말이면 마스크를 벗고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방역수칙을 잘 지켜주신 국민 여러분께서 앞으로도 정부를 믿고 각 시도를 믿고 방역수칙을 잘 준수하시면서 백신 접종에 적극적으로 응해 주셔서 우리가 하루속히 마스크를 벗고 일상으로 회복할 수 있는 날을 함께 그릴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또 나아가서 우리 대한민국 사회 양극화로 인해서 극심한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극심한 양극화를 풀어내지 않으면 저는 대한민국 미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극심한 사회 양극화를 해소해서 더불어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고 이를 통해서 내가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국난이 있을 때마다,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국민이 힘을 합쳐서 이를 잘 극복하였습니다. 멀리 임진왜란, 병자호란, 우리가 한일 합방, 아니면 아이엠에프 육이오 때도 우리 국민들께서 지혜를 모으시고 힘을 합쳐서 잘 극복하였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대한민국 국민 속에는 국난 극복의 디엔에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국난 극복의 디엔에이를 함께 잘 발현해서 이런 사회 양극화, 저출산, 고령화라는 이런 삼 대 위기를 극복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 오천이백만 국민이 더불어 잘 사는 대한민국, 내가 행복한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 수 있기를 소망하고 그런 가운데 저 양승조도 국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국민 여러분, 화이팅!